안녕, 난 수티쳐리야. 이번 시간엔 be, be, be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먼저 영어는 항상 누가 뭐를 했다, 누가 뭐뭐 하고 있어, 누가 어떠어떠하단다 라고 항상 누가로 시작을 하는 주어와 그 다음 뭐뭐다를 의미를 가진 동사로 이어진단다. 반드시, 반드시. 누가 자리에는 어제 배운 대명사를 써도 되고 그 다음 동사 자리에는 두 가지를 쓸 수가 있어. 첫 번째, be 동사 be라는 아이를 써도 되고 be가 아닌 일반 동사를 써도 돼. 그 중에 먼저 be에 대해서 알아보자. Be라는 건 두 가지의 뜻이 있단다. 첫 번째, 어떠어떠한 상태이다. 두 번째, 있다. Be는 변화할 수 있어. Am으로 변할 수도 있고 are로도 변할 수도 있고 is로 변할 수도 있어. 근데 그대로 be라고 쓸 때도 있어. 자, 언제 이렇게 변하는지 같이 볼게. 음, 예쁜 색을 고르고 있어. 일반. 기억나니? 대명사 일반. 누가 있었지? 그렇지. I. 이반. 대명사는 누가 있었지? You, we, they. 너무 잘하네. 삼 반. 대명사는 she, he, it. 이 있었지? 이렇게. be동사는 일반 친구들과 만나면 am으로 바뀐단다. 이반 친구들과 be동사가 만나면, be가 만나면 are로 바뀌지. 삼 반 친구들과 be가 만나면 is로 바뀐단다. 꼭 바꿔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아니야 라고 할 때는 not. 아니야. I am not happy. You are not a student. 이렇게 not 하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우리 바로 연습 문제 풀어보자. 첫 번째, I hungry.
나 배고픕니다. I hungry. 틀렸어요. 나는 다음에는 반드시 뚜루루루루루루 동사가 필요하죠. 뭐뭐 다. 뚜루루루루루루루 hungry는 배고프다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니에요. 얘는 배고픈입니다. 그래서 be동사를 써주세요. I 여기 있네. Am hungry. 나는 배고픈 상태이다. 배고프다. Number two. It warm today. Warm은 따뜻한, today는 오늘. 자, 어, 날씨가 따뜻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날씨 할 때는 앞에 it 써주면 되거든요. It 따뜻한 안 되죠? 동사가 필요해. 그렇지. It is 여기 있네요. It is warm today. 오늘 따뜻합니다. And number three. 음, Logan 이라는 학생이 있는데 잘 듣고 있니? 음, afraid of 음, dogs 해볼까요? Afraid는 무서워하는. 로건은 afraid 하면 틀려요. 로건 얘는 사람 한 명이죠? 남자니까 he로 갈 수 있어요. He 어디 있지? 자, 여기 있네. He is afraid of dogs. 그는, 로건은 무서워합니다. 개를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한 문제만 더 하자. My hands cold. 어떻게 완벽하게 만들 수 있지? 내 손들은 추운. 손이 시려워요. 손이 차가워요. My hands cold는 추운, 차가운 이란 뜻이거든. 동사를 써줘야 되잖아. 여기 필요한 동사. My hands. 하나일까 여러 개일까? 손들. 그렇지. 여러 개. They잖니? 그러면 they가 어디 있을까? 뚜루루루루 뚜 뚜루루루루 뚜. 그렇지. They are cold. 내 손은 차갑지 않아요. My hands are not cold. 이렇게 예문 보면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 보자. 안녕.